오늘 스케이트장을 가는데 많이 넘어졌고 했는데 너무 재밌었어요.
특히 이제. 나 어디 왔어 오늘?
아이스 스케이트장.
어?
스케이트장.
스케이트장.
근데 재밌는데 좀 어려워.
자, 그나 혼자서 가볼까? <laughs> 아이고, 괜찮아.
나 혼자 해볼래.
혼자 해볼래? 자,
여기까지.
그래 그래. 와, 한번 놓을까? 까꿍. 오, 브레이크. <laughs> 와. 야, 그나 잘 탄다.
아빠 돌아야 다시.
아니, 이렇게 잡아줘도 원래 다 못 따라온단 말이야. 그나는 잘 따라오네.
살짝 감을 잡아. 브레이크, 브레이크.
오빠는 옛날에 이렇게 잡아줘도 못 따라왔다. 어?
아빠 혼자 잡아줘.
어.
이렇게 주면서 잡아주는 거야.
와. 와, 그나 너무 잘 타는데. 아이고.
나까지 너무.
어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어. 괜찮아. 안 아파? 어.
너무 재밌어 되는 거야.
어?
너무 재밌어 되는 거야.
어.
그냥 멈춰. 멈추라고. 좋았어.
좋았어.
재밌어.
넘어졌는데 안 아파?
아파.
내일 되면 골병 들 건데.
어?
내일 되면 아침 되면 못 일어날 건데 몸이 아파서. 괜찮아. 응.
근데 발목이 너무 아파.
너무 아프지. 내일 못 걸을 건데 어떡해.
어차피 차 타고 갈 거야.
어.
오늘 스케이트장 가는데 많이 넘어질 거 했는데 너무 재밌었어. 이 뭐마 콜라.
라멘 또. 그 뭐야? 햄버거 뭐야?
12.
햄버거.
나도 한 개 준다.
응.
대신 이 감자를 좀 반납해도 돼.
아니, 왜 이렇게 많이 줘?
많이 주려고 한 게 아니고 쏟아진 거야. 어. 자.
있나?
왜 이렇게 많이 해요? 왜 이렇게 많이 줘?
맞아, 먹어.
나한테 겁나 짜증나네. 이만큼밖에 없어.
어, 쏟아져서 그래. 더 갖고 가.
이만큼만.